안녕하세요. 카넥트의 솜쓰입니다. 오늘 아우디 A6 작업이 다 끝나고 출고를 대기 중에 있는 차량인데, 이 앞범버 사고하고 여기 헤드램프, 그 다음에 이 휀다까지 사고로 입고가 되었었습니다. 근데 깔끔하게 부분 수리하고 대기하고 있는 차량이에요. 이 보험 처리 건이었고요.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가 한 1년 전이죠. 1년 전에 랩핑을 해드렸던 차량입니다. 근데 1년 전에 필름을 씌웠었는데 그 후에 사고가 나셔가지고 범퍼하고 휀다만 필름 갈이를 한 상태예요. 근데 이때 많이 이제 걱정을 하시는 게 필름 색상 차이가 너무 나지 않을까, 그래서 한판 사고 나면은 뭐 진짜 다 갈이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새로 입힌 필름이고 이 반대편이 전에 작업했던 필름이에요. 뭐 색상 차이가 거의 없죠. 네, 제 실제 육안으로 봐도 차이가 거의 없는 게 느껴지는데, 이게 필름 색상마다 어떤 필름이냐에 따라서 사실 조금씩 달라지기는 해요. 근데 이 사틴 블랙 같은 경우는 그런 이질감 없이 필름을 새로 붙여도 크게 색상 차이가 없어서 부분 시공으로 시공을 깔끔하게 해드리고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저를 기억해 주시고 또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이고, 차량 랩핑 같은 경우는 이 보험 처리가 잘 안 된다, 보험 처리가 되는지도, 아니 보험 처리가 가능한지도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랩핑 보험 처리에 관한 영상을 한번 찍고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. 우선 랩핑 같은 경우는 보험 처리가 도장면과 동일하게 똑같이 가능해요. 그리고 자차 처리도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셨었는데, 자차는 랩핑 필름에 대한 특약을 넣지 않은 이상 처리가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랩핑 하시는 분들은 해당 보험사한테 뭐 특약을 넣고 싶다 하셔가지고 추가로 가입하시면 되시고, 이 대물 쪽으로는 처리가 가능하신데, 대물은 이제 사고가 났을 때 내 물건에 손상을 입혔을 때 그럴 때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보험이에요. 쉽게 말해서. 그리고 또 손해보험 같은 경우도 적용이 동일하게 가능합니다. 내 물건에 손상을 입혔을 때 똑같이 보상을 받으신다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무쪼록 요즘 랩핑하는 차량이 많이 늘고 있는 만큼 사고가 났을 때 이런 거에 대한 궁금함, 질문들 이런 걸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, 옛날에 비해서. 그래서 랩핑 쪽에 관한 보험 처리나 그런 질문이나 궁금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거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대로 한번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사고 나셔서 참 마음이 아프셨을 텐데 그래도 마음에 조그만 위로를 드리고자 작업 깔끔하게 완성하고 출고해 드리니까 우리 고객님 힘내시고 다음에 이제 차량 바꾸실 계획이 있으신데 바꾸시면 그때 또 한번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